FIT 코인, 지금이 기회일까? 놀라운 시장 분석. 안녕하세요. 에이아이로 코인 차트를 분석해 여러분께 쉽게 전달하는 코인홀릭입니다. 오늘도 함께 코인 시장을 깊이 있게 분석해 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육공분 캔들 차트와 이동평균선, 거래량. 현재 FIT 코인의 주가는 단기 이동평균선 이십 일, 오십 일 아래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최근 거래량은 스물네 시간 동안 사십삼억 팔천만 케이알더블유로 주가의 저점인 영 점 육칠칠팔에서 거래량이 급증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는 매수세가 강하게 유입된 신호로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최고가는 영 점 칠영삼로 형성되어 단기적인 반등 가능성이 관찰됩니다. 상대 강도 지수 알에스아이, FIT 코인의 현재 알에스아이는 사십삼 점 일칠로 중립적인 영역에 위치해 있습니다. 최근 알에스아이가 삼십에 가까워질 때마다 FIT 코인은 반등하는 경향이 있었습니다. 이를 바탕으로 과매도 신호로 간주되며 상승 가능성을 예측할 수 있습니다. 스토캐스틱 오실레이터 스토캐스틱 오실레이터는 현재 이십육 점 이구로 과매도 영역에 근접해 있습니다. 과거 스토캐스틱 값이 이십 대에서 움직일 때 FIT 코인은 반등하는 패턴을 보였습니다. 이 데이터는 매수 신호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엠에이씨디와 신호선. 엠에이씨디는 영 점 영영일이이며 신호선은 영 점 영영일일로 약간 하락세를 나타냅니다. MACD 히스토그램 또한 약세를 보이고 있으나 과거 유사한 수치에서 FIT 코인은 상승세로 전환된 이력이 있습니다. 주의 깊게 관찰할 필요가 있습니다. 볼린저 밴드. 현재 FIT 코인은 볼린저 밴드의 하단 영 점 육칠팔이에 위치해 있습니다. 이는 주가가 밴드의 하단에서 반등할 가능성을 암시합니다. 과거 데이터에 따르면 밴드 하단에 도달한 후 주가는 평균적으로 삼에서 오 퍼센트 상승한 기록이 있습니다. 피보나치 되돌림. FIT 코인은 현재 피보나치 되돌림 육십일 점 팔 퍼센트 수준인 영 점 육팔팔팔 아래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 지점은 강력한 지지선 역할을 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과거 데이터를 기반으로 볼 때 육십일 점 팔 퍼센트 수준에서의 반등은 평균적으로 영 점 칠일이까지 이어졌습니다. 일봉 캔들 차트와 거래량 일 년, 지난 일 년간 FIT 코인의 최고가는 영 점 칠오, 최저가는 영 점 육오일일로 기록되었습니다. 평균 거래량은 삼십억 케이알더블유이며 이는 현재 거래량보다 낮은 수준입니다. 이로 인해 시장에 새로운 매수세가 유입되고 있는 것으로 판단됩니다. 주봉 캔들 차트와 거래량 삼 년, 최근 삼 년 동안 FIT 코인은 영 점 칠오에서 강한 저항을, 영 점 육오일일에서 강력한 지지를 받았습니다. 장기 거래량은 꾸준히 증가하며 이는 FIT 코인에 대한 투자 관심이 지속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총평. FIT 코인은 현재 영 점 육팔팔팔 위 피보나치 되돌림 지지선을 시험하고 있으며 알에스아이와 스토캐스틱 모두 과매도 상태에 근접해 있어 상승 가능성을 보여줍니다. 볼린저 밴드 하단에서의 위치와 증가하는 거래량은 추가 상승 여력을 시사합니다. 하지만 엠에이씨디는 약세를 나타내고 있어 신중한 접근이 필요합니다.
단기적으로는 영 점 칠공삼를 목표가로 설정하며 장기적으로는 영 점 칠오를 도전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